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오늘은 이제 십육 일 그 공지가 나왔더라고요. 추가 내용인데 보시면은 이제 사전 등록을 완료하신 사전 등록을 완료한 사람들한테만 포함이 되는 거고요. 이제 십이월 십육일 매주 목요일 이제 매주 업데이트 때마다 보상이 나온다고 합니다. 십이월 십육일 다음 주 목요일부터 이제 이십이일 다다음 주 수요일까지 이제 여기 위에 나와 있는 보상들이 나온다고 해요. 일단 보시면은 레코드 선수를 주고 스킬 부스트를 주고요. 그 다음 퓨처스타를 주네요. 일단은 저 스킬 부스트가 굉장히 좋은 게 레벨업 할 때도 되게 편하거든요. 저게 진짜. 저거는 꼭 얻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제 이십삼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이것도 일주일 정도 진행이 되는데 보시면은 엠브이피 선수팩, 엠브이피 레전드, 엠브이피 스킬 부스트 오백 개, 퓨처스타를 준다고 합니다. 마지막 삼 일차 이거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삼 일차를 보시면은 스킬 부스트 오백 개, 그리고 퓨처스타, 그 다음 아이콘 포함해가지고 이제 내셔널 아이콘까지 해서 이제 선수팩을 준다고 합니다. 이거는 이십, 이건 삼십 일부터 일월 오일까지 이것도 역시나 일주일 정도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스킬 부스트를 많이 준다는 거는 그만큼 레-, 레벨업 할 때도 되게 편하게 빠르게 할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